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상원입니다. 자, 이제 오늘 8-1, 8-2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건데요. 자, 노드 스테이지 중에 이제 처음으로 슈퍼무기를 한번 만질 수 있는 스테이지예요. 그래서 지금 이 선택 커서가 밑에서부터 생겼는데 여기를 선택하면 슈퍼무기를 쓰지 못해요. 그래서 위에부터를 이제 진행을 하고 밑에 8-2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se the Cyborg Commando and his team to locate the biotoxin tanker trucks. Both trucks must reach the convoy point here if they are to arrive in time to aid you in your assault against the research facility. GDI patrols are known to be in the area.
자, 여기 이제 미션 목표 첫 번째는 독성 트럭, 독성이 담긴 트럭, 바이오 독성이 이제 담긴 트럭을 찾고, 두 번째는 이제 체크포인트 동쪽으로 보내라. 이건데, 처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 소수 유닛과 이 사이보그 코만도라는 좀 강력한 영웅 유닛이죠. 영웅 유닛을 이제 줘가지고 하는데, 성능은 이제 되게 좋아요. 아무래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웅 유닛이기 때문에 성능이 되게 이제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 가지고 여기 이제 다리 수리,
Bridge repaired.
그리고 여기 이제 수리를 해주시고 이 위쪽에 바로 그 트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하면은 무조건 이득이기 때문에 그 시간도 짧고 안 하면은 이제 손해죠.
Restore. Unit lost.
어휴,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 유닛들 있으면은 좋고 없으면 많은 거라서.
Biotoxin tanker.
이제 여기 이제 트럭 찾았죠. 트럭 찾았고 이제 뒤로 살짝 빼주고 다 처리가 돼요. 데미지도 좋고 맷집도 좋기 때문에 굳이 뭐 이 유닛 하나 가지고 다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잃은 유닛은 이제 없다고 보면 돼요.
이 죽일 놈의 새끼들 아닙니까 이거?
그리고 여기서 사정거리도 이제 길어가지고 되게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여기서 엔지니어는 어차피 딱히 뭐 큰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보내면은
Building captured.
미션이 간단하게 끝납니다.
Secondary objective achieved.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끝났는데 그 다음 스테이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The informant must make contact with the mutants south of the GDI base. Use the mutants to protect the informant and to eliminate GDI patrols. Reinforcements will arrive after you have secured the railway tunnel here. Use them to locate and destroy the research facility. The mutants, of course, are expendable. Establishing battlefield control. Stand by.
자, 첫 번째 mutant를 찾아라. 두 번째 터널에 있는 유닛들 정리해가지고 이제 저희 지원병 올 수 있게. 그리고 세 번째 research facility 찾아가지고 네 번째 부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처음에 노드 스파이가 있는데 이 유닛 가지고 위로 올라가서 이 지키고 있는 이 GDI 병력을 하나 이제 처리를 해주시면은
Mutant supplies found.
유닛이 여기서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대신 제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컨트롤 할 수 없고 같이 싸워주는 유닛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움직이면은 이제 따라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 유닛들을 잃지 않고 운영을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터널에서 이 로켓 보병이 되게 좀 크게 활약을 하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 여기서 이제 mutant가 이렇게 죽잖아요. 지금 제가 유닛이 mutant이기 때문에 이 타이베리움 근처에 가면은 피가 차요. 이제 보시면 이제 하나 또 찼죠. 그래서 이걸로 이제 운영을 해주시면 좋은데, 일단 문제는 여기 이 rocket launcher 보병은 절대로 지금 한 4마리였는데 2마리가 죽었죠. 2기. 그리고 이제 터널 딱 들어가 주셔서 여기에 이제 타이탄 유닛이 나올 거예요. 이거 이제 정리해 주셔야 돼요. 저는 이제 바로 빠져 주셔야 되는데, 아유, 다행히 진행이 되네요. 자, 이렇게 터트리면은 바로
Secure MCV en route.
이 밑에서 지원병이 나오죠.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비제로이드가 왜 공격이 안 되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어차피 적인데. 그리고 이제 MCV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엔지니어는 한 기는 발전소, 한 기는 사일로 이거 먹어주시면은, 우리가 아까 뭐 했죠? <laughs> 농담이고, 트럭을 이제 옮겼잖아요. 그럼 그 트럭이 이 사일로에 올 거예요.
Building captured.
이 밑에서.
Reinforcements have arrived. Biotoxin convoy approaching.
그리고 MCV는 이쪽에다 설치하지 마시고 좀 이 밑에 쪽, 여기 보시면은 자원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최대한 넓게 그러니까 펼쳐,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표현을? 좀 펼치게끔? 퍼지게끔? 퍼지게끔이 맞겠다. 퍼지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New construction options.
그리고 수리해 주시고. 그러면 이 트럭 두 대가 사일로 쪽에 와가지고 이 옮기고 나서 이 슈퍼무기를 한번 쓸 수 있는 기회를 줘요. 멀티미사일.
New construction options.
근데 이거를 제가 minimap을 안 보고 그냥 바로 쏠 수 있는 그런 수준이었으면은 참 좋은데, 그런 수준까지는 사실 안 돼요.
New construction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어우, 뭐야, 둘이 붙었네.
Building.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운영을 가주시면 돼요. 운영을 가주시면 되고, 조금 이제 변수가 생기네요. 여기 놓으면 좀 머리가 아픈데, 비세로이드가 일단 저기 있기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그렇지, 공격을 해야지.
Construction. Base under attack. Harvester under attack.
컨트롤 하면서 좀 운영을 해야겠네요.
Building. Harvester under attack.
이렇게 때리고 빼주고 때리고 빼주고.
New construction options.
그러면은 정리가 됐죠?
Building.
그리고 이번 스테이지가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항상 그 칭찬하고 사기다 했던 그 유닛을 여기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Construction complete.
그래서 이번 스테이지부터는 뭐 특별한 소수 유닛으로 진행하는 거 말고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어요. 자원을 좀 많이 캐주시는 게 어쨌든 모든 게임에 가장 중요하고, 이건 뭐 굳이 안 드셔도 돼요.
Construction options.
엔지니어 가지고 굳이 뺏을 필요는 없죠.
Building.
굳이 뺏지 마시고.
Construction complete.
어쨌든 이제 자원을 내가 많이 먹는다 생각을 하세요.
Insufficient funds.
사람들이랑 멀티플레이를 할 때나 아니면은 뭐 또 뭐 있지? 뭐 타워 디펜스? 여기에도 이제 타워 디펜스 같은 맵이 있거든요. 유저들이 이제 만든 맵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돈이 중요하고 하니까 어쨌든 모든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이죠. 그래서 돈이 지금 없으면 이제 하나 또 팔고 약간 좀 채워주시고.
Building.
그래서 레이더 짓는 순간 artillery가 이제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게임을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돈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이제 치트를 칠 수도 없는 거고, 치트보다는 이제 트레이너가 맞겠죠.
Building.
자, 이거 이제 찾으라고 하는데 찾고 부셔라예요. 굳이 이 세 번째 찾아라 이건 무시하셔도 돼요. 제가 이제 어딘지 대충 알려드리면 되니까.
Construction
자, 이제 artillery 나옵니다. 대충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쯤에 있어요. 이쯤에 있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던져도 뭐 상관이 없긴 한데 그냥 둘게요. 그리고 테크 센터 아마 잠깐만요. 이게 제가 그 기억이 맞으면은 스텔스 탱크라고 cloaking이 되는 탱크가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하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고. 아, 없네. 예, 아쉽게도 없네요. 아니면은 또 방법이 있어요. 네, 또 뭐 무슨 방법이냐. artillery를 일단 뽑기는 했어요. 근데 이게 또 제 머리에서 갑자기 떠오르는 게 하나가 있는데, 아, 그것도, 잠깐만, 뭐야, 뭐야.
Under attack.
내 자원줄.
Harvester under attack.
아, 근데 뿅, 붕. 역시 데미지 사기. 역시 사기, 사기. 이게 600원이고 이게 500원이거든요. 한 대만 더 뽑고 artillery 계속 이제 뽑아줄게요.
Unit ready.
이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왠지. 여기서 이제 왼쪽 위로. 근데 이쪽에 그치.
Reinforcements have arrived.
그렇죠. 이제 얘네가 와가지고 이 minimap을 좀 밝혀주기는 하는데 보병이라서 크게 도움은 되지 않아요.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뭐 이렇게 펴주는 게 어딥니까? 천천히 따라가면서 이쪽에도 뭐가 있지 않았나? 아, 오랜만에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 어우, 여기 빨리 가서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위에는 아마 뭐 별거 없을 거예요. 딱히 뭐 별거 없고 위쪽으로 그냥 뚫고 한번 가볼게요.
Have arrived.
여기 그 타워도 있을 거예요. Component 타워. RPG, 그렇지. RPG 있고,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여기 찾았죠? 그래서 잠깐 뭘 부셔야 되더라? 이거구나. 그래서 이걸 딱 이제 눌러주시면은 세이브 해주시고
Research facility destroyed.
이렇게
Objective complete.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Artillery를 뽑긴 했는데 제가 갑자기 머리에 떠오르는 그 발상이 성공을 했네요.
Unit lost.
아니 마지막 유닛 잃었다는 얘기가 뭔데? 저 GDI 유닛이야. 왜 내 유닛을 잃었다고 하는 거야?
I should have known this would be a trap.
I would have.
There's no antidote for Tiberium. Divination is death for the weak. We'll see how strong you are back at interrogation.
Tell me, Slavic, did your all-knowing God mention that you would die today?
I live for Kane, and I die for Kane. The difference is trivial.
How does it feel to be the guinea pig this time? The name is McNeil when they ask who beat you.
You have been taken to a high-security prison 70 miles south of Hammerfest, Norway. GDI presence is at full saturation. A small NOD commando team is positioned by the north entrance of the facility. They will help you escape, but you must rescue Oksana and get to them first. The C4 in this device will detonate in 5 seconds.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쟤네들 구출 9스테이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